예매 대기해서 예매 대기 성공, 예매 아니지 뭐라 했니, 예매 성공해가지고 집에 가고 있는데 아니, 너무 변두리를 그냥 아무 때나 눌러버려가지고. 이게 뭐야? 이거 홀더야? 망한 것 같은데 이거. 어떡해, 너무 귀엽다. 와, 너무 귀엽다. 나 이거 갖고 싶었는데. 와. 이렇게 왔고요. <laughs> 하자가 많다. 생각보다 작은 잔개수? 별로 없는데? 와, 너무 귀엽다. 우와! 우와! <laughs> 와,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이게 뭐야?
You've been riding with somebody, 'cause I left you all this time. Just like the stars, I'm wide awake, thinking maybe I'm
아, 무슨 눈곱 낀 것마냥 지금 눈이 너무 찝찝해.
A dream walking sorcerer projects their own consciousness from their universe into another, possessing the body of an alternate self.
계속 눈에 무슨 눈곱 낀 것 같아. <laughs> 저거 켜놓고 뭐하냐.
픽미.
They may puppeteer this unholy doppelganger and pursue their enemies from afar.
피크민 대화하는 거임?
피코 피코.
The possession is not a permanent link between
너 그거 알아? 듀바 듀바?
듀듀듀듀
realities, but in the
듀바 듀바.
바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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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듀.
fleeting time they invade, they can do
몰라?
알아.
irreparable damage to the universe they invade.
야야야, 말이라는 얘가 밥을 먹고 있었어, 식당에서.
So it may not be a demon that you
요.
근데 두비가 걸어가고 있었어, 그
face.
응,
It may
식당 앞을.
응.
be the Scarlet Witch.
두비가 그거 보면서 뭐라 하는지 알아? 두비두바바바 두비두바.
That was her What do you know of the Book of Vishanti?
어때?
The Darkhold's
괜찮은데?
괜찮지?
antithesis. It can give a sorcerer whatever power they need to vanquish their enemy.
이렇게 무슨 재미야? 드림워킹.
드림워킹?
I
응. 너 해봤어? 아, 나 옛날에 그거 해봤는데.
싫어.
내가 너한테 얘기해줬나?
이체일탈? 해줬어.
<laughs> MD를 포기하고 바지를 사. 자, 네, 그렇습니다.
500m 앞 신호 위반과 60km 단속 구간입니다.
나 뜯겼어, 근데? 아, 너무 귀여워. 지금 도착했는데 가고 있거든요. 사람이 되게 많아서 네, 좀 쪽팔린데 그렇습니다. 원도어 좀 마감이 돼버렸어요. 한 3시에 왔는데.
3시 반부터 VIP 관객분들 사운드 체크 시작 예정입니다. 미리 모바일 티켓
3, 2, 1. Ta-da! Is your light stick blinking in yellow? Let's try one more time. Three.
와.
Everybody be quiet. I'm rushing out to this song. You need to put on headphones. I'm sure you'll all be bro.
건강하게만 커 please. 어릴 적 그렇게 자랐더니 원 할머니께 들었지. 넌 아빠도 어렸을 때 나 느꼈지 뭐.
보는 비행기 뭐라고 택시 넷플릭스 and chill. 동금원이 my 4am 제대로 오늘 준비됐지. 다 같이 놀자 동네 한 바퀴 한순간 못 속여 마바퀴 뭐 아니면 고 분위기 나가고 무서우니까 같이 놀아나가지. 오늘도 할 수 있어 어린 걸 무기로서 쇼디나 살게. Wow. 아빠 지갑에는 손댄 적 없지만 아빠 무슨 거 친 적은 있어. 어릴 적 혼날 경우 잔소리 안 듣고 방바닥 무너지 세어본 적도 있어. 친구한테 부모님이 늦게 자서 조금 늦을 것 같으니 기다려달라 해. 빼도 뭐라 건전지 지갑 두고 왔네. 안에 정신. 깊은 호흡이 차오르네. Yeah, oh, oh. 찰나의 판단이 모든 걸 바꿔. 바로 지금이 어쩌면 다시 올 수 없는 채 딱 한순간 바로 이 순간 모두의 걱정을 멋지게 부숴줘.
저희의 친구들을 소개합니다.
먹고 있지.
보넥도
되돌려줘. ABCD LOV 아님 새로운 사랑을 그려주세요.
Let's go. 앵콜 해주신 거 조금 놀리려고 그랬는데 진짜 잘 불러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아니, 놀릴 생각부터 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거 봤어요? 이 뒤에 나오는 거? 이 영상이 나오는데 와, 진짜 후 때 너무 어린 애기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랐네요. 그거 보고. 이렇게 리허설 때도 저거 보고 좀 감동을 받았었는데 저거 진짜 대박입니다. <laughs> 네, 안 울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안 울어요. 네, 이렇게 앵콜까지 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요. 오늘
울으라고?
어?
사랑하는 사람 우는 거 아니에요.
어?
진짜 눈물 쏙 들어가게 한다 다들.
흰구. 네. <laughs> 오늘 이 콘서트를 위해서 사실 정말 많은 분들이 노력을 해주셨고 또 저희도 진짜 잠 안 자가며 진짜 많은 시간을 들여서 노력을 했기 때문에 지금 멤버들이 느끼는 게 많을 것 같아요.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네, 저부터 할까요?
좋아요.
우선 이 콘서트 준비하면서 이제 시상식도 준비를 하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월 컴백도 준비를 하면서 되게 많은 것들을 준비를 했는데 그래도 지칠 수 없었던 게 뭔가 이 무대가 너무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뭔가 우리 팬들만 가득한 공연장에서 무대를 하면 어떤 기분일까 이런 생각도 들면서 안 웁니다. <laughs> 그리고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 드리고 싶고 오늘 또 이렇게 와서 공연을 해보니까 또 늘 말하는 거긴 하지만 저희 원더 함성 소리가 되게 크더라고요. 인이어 모니터링이 잘 안 될 정도로 너무 응원을 열심히 해주셔서 진짜 감동을 받았고 저희 팬분들이야 항상 1등으로 진짜 제일 영순위로 감사하지만 이제 오늘 콘서트 저희의 첫 콘서트를 이렇게 열 수 있게 도와주신 스태프분들, 감독님들 너무 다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마지막으로 저희 멤버들한테 너무 감사해요. 왜냐면 이 공연에 있어서 저희끼리 아이디어도 되게 많이 냈고 솔직히 많이도 싸우기도 싸웠어요. 싸우고 화해도 막 하면서 막 그런 뭐라 해야 되죠? 그런 좀 과정을 많이 겪었는데 뭔가 오늘 공연하면서 보상받는 느낌이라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여기에 또 이제 멤버들 부모님도 와 계시거든요.
과정을 거쳤죠.
잘 낳아서 길러주시고 이렇게 멋진 무대 할 수 있게끔 꿈을 믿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첫 콘서트인데 사실 저희가 연습생 때부터 가장 원하던 게 이 단독 콘서트고 뭔가 투어였거든요. 근데 사실 아까 재현이가 아까 뒤에 나온 VCR로 나온 저희 옛날 영상들을 이렇게 막 말해주는데 생각해보니까 저희 한 1년 반 정도밖에 안 됐더라고요. 데뷔를 한 지는. 그래서 우리 새삼 느꼈습니다. 정말 많은 걸 했다고 생각했는데 아직 요만큼밖에 안 온 것 같아서 더 앞으로 여러분들을 더 오래 볼 수 있겠구나, 아직 할 게 너무 많구나, 이런 거를 뭔가 느껴서 오히려 저는 좀 기대되고 뭔가 설렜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자, 이한 씨
네.
어때요?
분위기가 많이 무거워졌네요. <laughs> 근데 앞에서 뭔가 너무너무 좋은 얘기들 많이 해줘서 원더도 저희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준비하면서 진짜 듣고 싶었던 건 뭐냐면 이거예요. 원더! 그렇지. 이게 진짜 듣고 싶었거든요. 한 번 더 원더! 오, 잘한다! 마지막 원더! 진짜 진짜 너무너무 고맙고 만나서 행복하고 반가워요. 앞으로 오래오래 함께해요.
네, <laughs> 네, 무슨 말을 해야 될까? <laughs>
지금 일단 굉장히 귀여워요.
뒤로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어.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아쉬워요. 제가 오늘 평소에 이제 오늘보다 춤을 잘 춰요. 근데 제가 이 주먹이 안 쥐어져요, 제가. 네. 그래가지고 조금 스스로 조금 아쉬웠는데 연습 때도 항상 멤버들을 옆에서 땀 흘리고 정말 뭐 말했던 것처럼 다리가 쥐가 날 정도로 열심히 춰주고 있는데 옆에서 조금 혼자서 계속 동선 체크만 하는 제 스스로가 조금 되게 미안했었어요, 멤버들한테. 이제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항상 제 건강을 먼저 챙겨주고 최대한 빨리 나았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멤버들이 계속 챙겨주더라고요. 그래서 그 덕분에 오늘 이렇게 콘서트에 올라올 수 있지 않았나 싶네요. 저도 더 열심히 약 먹고 해서 빨리 <laughs> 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정말 여기 와주신 모든 분들한테 정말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싶고 저희 BOYNEXTDOOR는 앞으로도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달려나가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우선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앞선 멘트에서도 말씀을 솔직히 이거 몇 번 솔직히 지겨우실 분들도 계시긴 한데 진짜 제가 17일 뒤면 20살이에요. 진짜 성인인데
거짓말 아닙니다.
거짓말 아니에요. 걱정하지 마세요. 어쨌든 진짜 17일 뒤에 20살인데 그 전에 이 시기에 이렇게 아름다운 경험을 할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이 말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저희 동생이랑 탄산수랑 그리고 엄마랑 아빠랑 그리고 저희 저번에 팬미팅 때 모셨던 우리 할머니가 오셨어요. 근데 저 400년 부르는데 여기서 앉아서 부르는데 이게 약간 좀 저 울지 않습니다. 집에서 장남이기 때문에 <laughs> 동생 앞에서 울 수 없어요. 안 울 거고.
멋있어요.
어쨌든 이렇게 할머니 가족들 앞에서 그리고 저희 회사 구성원분들 앞에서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멤버들 앞에서 떳떳한 한 멤버로서 이렇게 무대에 설 수 있는 것에 감사하고
<laughs> 울어도 돼요.
울어도 돼.
여러분 왜 굳이 다 참고 있어.
네, 정말 뜻깊은 추억 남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BOYNEXTDOOR의 무대를 완성해주신 분들을 소개해보려고 하는데요. 저희 댄서님들입니다. 댄서분들 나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모두 박수! 박수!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재현 씨.
그러면 저희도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들이 BOYNEXTDOOR에게는 앞으로도 우리 약속한 400년 동안 함께하게 될 텐데 그 첫 1년을 보내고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BOYNEXTDOOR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정말 고마워요.
다음에 또 봐요. 바이바이.
아 진짜 긴장돼 죽겠네. 굳어버린 슬퍼.
어, 나와버렸어. 힘들어. 재밌었습니다.